화석이 되려면. 오늘의 탐구활동은 화석이 되려면이에요. 나뭇잎 모형으로 화석을 만들며 화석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아보세요. 오늘의 준비물은 사각 접시, 알지네이트, 석고가루, 나뭇잎 모형, 약통, 나무막대, 그리고 종이컵이에요. 원에서는 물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약병 속에 물을 담아 사각 접시에 붓고 알지네이트를 넣어 나무 막대로 저어주세요. 걸쭉해질 때까지만 저어주세요. 알지네이트에 나뭇잎 모형을 올리고 살짝 눌러요. 알지네이트가 굳으면 나뭇잎 모형을 조심스럽게 떼어내요. 이제 석고 가루를 종이컵에 담아요. 석고 가루는 선생님이 계량 스푼으로 30g씩 나누어 담아주세요. 그 다음 약통에 물을 담아 석고 가루를 넣은 종이컵에 부은 후 나무 막대로 섞어요. 알지네이트 위에 석고를 붓고 나무 막대로 골고루 펴바른 뒤 굳을 때까지 기다려요. 석고가 다 마르면 사각 접시를 뒤집어 조심히 떼어내요. 이제 알지네이트를 석고에서 조심히 떼어내세요. 나뭇잎 모양이 나왔나요? 화석이 만들어진 건 화석이란 옛날에 살았던 생물이 오랫동안 땅속에 묻혀 있으면서 돌처럼 된 것을 말해요. 화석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지네이트와 석고를 이용해 알 수 있어요. 화석은 옛날 생물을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돼요.